사장님 안녕하세요. 지금 그 저를 찾아오셨는데요. 사장님이 현재 가장 그 몸 불편한 거, 그 말씀 한번 해주실랍니까?
예. 오른쪽, 오, 오른쪽으로 반신 불수가 돼가지고, 예, 그게 힘듭니다.
예, 예. 그러면 그, 그렇게 되신 지가 아주 젊으신데, 언제부터 그랬,
예. 한 삼 년 됐습니다.
삼 년이요?
예, 예.
그러면 그 병원에서 정확하니 진단명이 뭐예요?
뇌, 뇌동정맥 기형이라고요.
아, 뇌동정맥 기형.
예, 예, 예.
그럼 이제 왼쪽에 그래서 오른쪽으로 편마비가 왔다는 이야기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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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러면 그 저 사장님 다른 어떤 불편한 건 없으세요?
일단 모든 생활하는 게 불편하죠. 걷고 뭐 이렇게 뭐 하는, 오, 오른쪽으로 이렇게 편, 오른쪽으로 편마비가 와버리니까.
뭐 당뇨나 혈압은 없으시고.
당뇨나 혈압은 없습니다.
아, 그럼 일단 오른쪽 편마비, 뭐 불면증은 없으시고.
예. 불면증 같은 것도 좀 있습니다. 있기는.
그럼 약은 드시고. 그러면 뭐죠? 이렇게 밤에 주무실 때 소변 같은 경우는 어때요?
예. 예. 처음에는 좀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잡혀가지고 거의 안 갑니다.
예.
안 그러면 한 번 정도 간다든가.
아, 그 정도면 소화는 잘 되시고요.
예. 예, 소화는 자 많이 안 먹으니까요.
근데 원래 사장님 그, 요 편마비가 오기 전부터 눈이 이렇게 좀 이렇게 그 지금 현재 부어 있거든요.
그 대신
눈이. 그 전부터 그런 거예요.
원래 예, 예, 그 전부터 그랬습니다.
그렇죠.
예.
이제 그런 것은 몸에 좀 습이 많다.
예. 음, 음, 예.
그래서 이제 그런 것은 문문칩을 붙이고 이제 벨트를 많이 하시고 문문칩을 붙이신다면 이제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하여튼 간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문문칩을 붙여서 우리, 우리 사장님이 어 진짜 아 이러면은 내가 몇 개월 후면은 거의 정상은 아니지만 정상에 가까울 정도로 좋아질 수 있다는 자신감을 한번 가지고 노력 한번 해보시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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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예, 예.
예, 알았습니다.
예.
보시죠. 예, 이쪽으로 한번 와보십시오. 그러면 지금 오른쪽 손은 강직이 오는 거예요?
예. 아니, 펴집니다. 그런데 이, 이걸 내려버리면 이 어깨가 엄청 아픕니다.
예.
이게 펴집니다.
아,
이것은 그냥 이렇게 펴지는데 습관적으로 이제 이, 이게 이렇게 좀 올라와 있어야 이 팔, 팔 무게가 밑으로 안 쳐져 가지고 어깨가 좀 편해요.
예. 아, 그래서 일부러 그러구나.
예, 예.
아니, 다른 분들은 강직 오신 분은 나도 모르게 강직이 와버리거든요.
예.
또 강직 오신 분들은 이렇게 선생님은 지금 강직이 온 게 아니라 일부러 이렇게.
저는 이제 좀 전에 만져보시면 등에 근육이 싹 빠져버렸어요.
아, 알았어. 이쪽으로 한번 와보십시오.
아니, 이
팔 한번 올려보시려면. 올라가긴 올라가구만요.
네.
그 정도에.
네.
뒤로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뒤로.
어, 뒤로는 잘 안 되네.
팔 뒤로. 아니, 자, 그 뒤로 한번 해보세요. 그, 예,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요. 그걸 우리가 왜 그러냐면, 오케이. 자, 다음 다, 다리. 사, 사장, 선생님, 다리 한번 들어보시오. 왼쪽 다리 한번 들어보시오. 아, 오른쪽 다리.
들, 들어요, 이렇게?
예, 들어보시라고. 오케이. 더 이상 안 들어져요? 오케이. 음, 음. 됐어요. 예, 예. 자, 자, 보세요. 여기가 그, 지금 현재 편마비잖아요.
예, 예.
마비는 일단 근육이 제, 이, 이제 내에서 온 것인데, 근육이 지금 굳어지고, 근육에 이제 밸런스가 깨지고, 근육에 힘이 없으니까 어깨도 처지고 그러거든요.
예,
그래서 근육을 주관하는, 여기가 뭡니까, 그, 태충이라는 혈자리인데, 이, 이, 엄지발가락 있잖아요.
음, 예,
엄지발가락과 검지, 두 번째 발가락이 쭉 해서 여기 딱, 여기서 딱 이렇게 쭉 이렇게 가다 보면 딱 걸리는 데가 있어요.
예, 예.
태충. 원래 태충은 여기인데 우리는 보통 이렇게 해서 지금 이쪽이 더 자극이 와요? 이쪽이 더 자극이 와요?
그, 그, 지금 사장님 지금 잡으신 데가 자극이 있더라고요.
그래요? 네.
예.
네, 태충. 여기는요? 여기도 와요?
예.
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해서 사장님 혼자 하시거나 누구 하실 때 영상 올려놓으면 영상 보고 하세요. 여기도, 여기는 어째요?
그 감각이 훨씬 덜합니다.
여기. 여기는. 그래서 자극이 감각이 덜해도 자극이 어쩌시냐고. 지금 자극이 이쪽하고 이쪽하고 몇 대 몇 정도 되는 것 같아요? 얘가 십이다 가면 여기는 어느 정도 돼요?
거긴 한 이나 삼 정도밖에 안 돼요.
아, 아주 자극이, 감각이 무뎌졌다는 이야기죠. 아, 무딘 게 아니라 마비가 됐다는 이야기죠. 용천이라고, 용천.
거긴 날마다 양쪽 다 내 손을 엄청 넣어요.
그러니까요.
아, 이거 하고 사장님 운동하시고.
이렇게 쭉 하시고. 그러죠. 요것 하고, 자. 근데 이제 방광이 어디냐면, 잘 안 나타나는데, 선생님, 선생님. 여기 선 있잖아요. 수뇨관이 쭉 가다 보면 여기서 복숭아뼈 밑에 여기, 여기, 여기 만나는 곳, 여기다 이렇게 다 방광이 치고.
예, 예.
그 다음에 이제 신장에서 우리가 그 방광으로 오줌을 내보내잖아요.
예.
수뇨관이라 가지고 사장님은 이제 또 네 개가 조금 부족하네, 이거.
키, 발이 크니까
음. 네 개, 다섯 개도 붙여갖고, 여기 보면 여기 선이 보여요, 선이. 여기 보이죠? 음. 여기다 이렇게 딱 붙이는 거예요. 자, 왼쪽 붙였고, 또 오른쪽. 어디냐면, 여기, 이, 요 두 번째, 세 번째 발가락에서 이렇게 딱 쑥 들어간 거 있잖아요.
예, 예.
여기다 중앙에다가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하죠.
영천이가 붙이라는 얘기야.
그 용천, 그 다음에 방광. 방광 이렇게 보면 여기 선이 이렇게 보여요. 여기다가 이렇게. 이렇게. 그 수뇨관에 이렇게 선이 딱 보여요. 수뇨관이.
사우나를 이틀에 한 번씩 가셔야
그 다음에 이제 삼음교라고, 삼음교를 이렇게 해서 자기 손가락에 정도 여기서 이렇게 이 복숭아뼈 여기서 이렇게 정도 사장님 손가락으로 하면 여기서 좀 이렇게 자극이 있는 쪽, 예, 여기 삼음교.
예, 아, 아프네.
예, 뼈를 뼈 쪽으로 이렇게 붙여서 쭉 이쪽도 이 정도 해서.
이쪽은 크게 통증이 안 느껴져. 누르면 이쪽은 아픈데.
그러죠. 막 그러죠. 감각이 이제
예.
당연하죠. 감각이 없을게.
없다는 이야기죠.
참 잠깐만요. 옆으로. 근데
그 다음에 이제 곤륜, 좌우 몸의 균형도 잡아주면서 방광경막인데, 발이 찬 사람들 있잖아요. 하체가 찬 사람들한테는 이 방, 이걸 꼭 해야 돼. 이쪽은, 네, 그러죠.
한 겨울에는 아주 이쪽이 채, 차게.
음, 아니죠.
손, 손이랑 전부 다.
좋아져요.
원래 찼었어요?
걱정하지 마시고.
아니요, 그거 안 했습니다.
아, 아프고 나서? 어.
예, 아프고. 반신불수가 딱 되면, 예.
왜냐면 피가 안 도니까.
예.
자요. 여기만 이렇게 해서 태충하고 용천, 방광, 수뇨관하고 곤륜만 이렇게 이제 해도 보세요. 선생님 다리 길이 한번 보세요. 아까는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났거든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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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를 보여드려요. 본인이, 한, 본인이 자, 한번 봐보세요. 여기 복숭아 뼈 한번 봐보세요. 거의 똑같아졌죠?
예.
아까 이, 이, 이 정도 됐거든요.
음.
어, 오케이. 그래서 우리 인체는 이렇게 신비 오묘해요.
자요. 발목에 힘이 없어서 해계라고, 해계. 잘 기억하세요. 해계는 이렇게 보면 여기 쭉 발목 가운데 양쪽에 이렇게 힘, 힘줄이 있어요. 그 중앙에. 여기는 위장혈이면서도 어, 무릎도 좋아지고 고관절도 좋아지고 어, 좌우 밸런스도 같이 잡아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해계 붙이고. 그 다음에 이쪽 한쪽으로 몸이 기울어서 골반 쪽이 엉치 쪽이 안 좋다 해서 이무. 음.
음.
이쪽.
저기 하니까 저기 하다 보니까 저거
자, 선생님, 그 오른쪽 발목을 한번 당겨 보십시오. 잠깐만요. 다, 아니. 자, 한번 당겨 보실랍니까? 오, 당겨지죠? 에? 자, 그럼 발가락 한번 구부려 보세요. 자, 오른쪽 발가락. 오른쪽 발가락이. 안 되죠? 음. 이것도 해보시게. 자, 보세요. 자, 보세요. 비장. 비장 이제 혈 갑니다. 비장이 우리 몸의 인체의 기본이고 내 몸의 면역 체계를 주관하는 건 비가, 비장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 음배하고 그 다음에 여기 대도, 그 다음에 태백, 그 다음에 공손, 그 다음에 여기는 신장 혈자리면서 연고, 그 다음에 여기 상구, 상구. 어, 이제 이쪽으로 쭉, 어, 잠깐만요. 보여요? 이렇게 쭉 이렇게 경골뼈를 따라가다가 떡 걸린 데 있어요. 그럼 여기 여기가 언능차.
뒤쪽으로 보시죠. 네. 팔, 맞아. 아까쯤에 팔, 파, 아니요.
음.
팔, 이제 저, 팔 한번, 제, 팔 뒤로 한번 해보세요. 팔. 오, 오, 많이 넘어가죠. 아까는 이렇게 옆구리쯤에 밖에 안 왔거든요, 팔이. 오, 야, 이거 완전 이건 대박이죠? <laughs> 그래요. 시간 관계상이요. 이게 지금 그, 여기 비장 경락에 음백, 대도, 태백하고 이렇게 해서 쭉 해서 그러니까 여기 음능천 이렇게 하고요. 오른쪽은 여기 태백, 그 다음에 해계, 이거, 이거 혈자리 좀 <laughs> 여기 하고요. 이제 또 그 이쪽 왼쪽 다리에다가 이렇게 혈자리를 몰라요. 그냥 오른쪽 어깨가 안 좋아서 이렇게 왼쪽
그러시니까.
그 담경락 하고 비, 이, 이경락, 담경락 쪽이죠. 담경락 쪽 이렇게 세 개를 붙였어요. 이렇게 세 개 붙이고 위에 두 개 붙이고, 그다음에 팔에 가서 왼쪽 팔에 이렇게 이제 뿔이라 하거든요. 팔이 안, 오른쪽 팔에 이렇게 뿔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대장 기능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아서 상향, 그 다음에 삼간, 합곡, 기본 혈이죠. 합곡은 합곡, 그 다음에 어깨가 이제 안 좋아서 양계, 그 다음에 수삼리, 곡지하고요. 또 이 팔이 좀 잘 안 펴져서 중간에 이것이 이제 신경락인가 어느 경락인가를 모르겠어요. 중간쯤에 하고, 또 팔이 이두근에 뭉쳐 있어서 여기다 붙였거든요. 근데 이 혈자리는 그 왕눈이 이종현 선생이 저한테 가르쳐주는 혈자리예요. 팔이 이렇게 이제 그 이두근에 강직이 오니까 팔이 안쪽으로 이렇게 굽혀버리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풀어준 것이고, 그 다음에 손에 여기 이게 우리 문 선생님이 개발한 혈자리, 이 강직이 왔을 때 손에 펴지는 자리거든요. 어차피 폐경락이겠죠. 그 옆에 하고 중앙에 손바닥 중앙에 이렇게 또 하나 했어요. 손가락 펴지라고.
왼쪽 손은, 왼쪽 손도 또 대장 기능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아서 상향, 또 이간, 삼간, 합곡은 기본 혈자리고요. 여기도 폐기능, 소상, 어제, 이쪽도 양계도 하고 경거, 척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손가락에 끝마디에 이렇게 사각칩을 쭉 했거든요. 사각칩을. 마사지를 본인이 선생님이 시간 나시는 대로 여기를 또 오른쪽 팔을 손가락에도 끝에 이렇게 사각칩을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. 마디거든요. 마디에다. 끝마디. 그 뼈 마디죠. 이 손가락 끝마디하고 두 번째 마디하고 관절 부위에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얼굴에 천돌, 뭐 말소리가 천돌을 하고 또 말소리가 좀 안 좋으시다 해서 염천, 승장, 그리고 인당하고요. 인당. 그 다음에 그 사백, 눈이 좀 안 좋으셔서 어요. 여기는 혈자리를 제가 자세히 <laughs> 모르겠어요. 여기 좀 통증이 있으시다 해서 이렇게 하시고, 여기 풍지, 풍지, 또 완골, 양쪽에 이렇게 했어요. 완골, 풍지. 영상을 네, 전문가가 아니라 이렇게 했거든요. 자, 이제 자, 선생님 팔 한번 쭉 펴시고 한번 올려 들어보십시오. 예, 쭉, 예. 지금 느낌이 어째요? 아까보다? 처음보다?
아, 예, 예, 예.
훨 낫죠? 예, 올라가는 속도도 빠르고 지금 아까 이렇게 굽혀졌는데 뒤로 더 제껴지면서 지금 완전히 아닌데 지금 직선을 이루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.
예.
이렇게 내리시고 또 그 다음에 내리시고 또 발목, 발목 한번 당겨보십시오.
사람은 사람 찾지 않으시고.
오른쪽 발목, 오른쪽 발목 당겨지죠? 약간의 처음보다는.
예. 예.
자, 그럼 다리 한번 들어보시고 다리 한번 들어보세요. 이렇게. 오케이. 쭉 들어보세요. 눌러, 이게 아니, 들어, 위로 올려보시라고. 예. 자, 자, 이쪽. 예. 자, 선생님이 느끼실 때 다리에 힘이 좀 어쩐 것 같아요.
좀, 좀 더 있어진 것 같습니다.
다리에 힘이 좀 세진 것 같죠?
예, 예.
팔도 그러고요. 이제 그러면 한번 걸어보시게.
이게 좋아졌다 해도 너무
예. 한번 걸어보십시오.
사장님, 그 고개를 좀 안 숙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이제 턱이 있어갖고, 저,
네.
지금 그 사장님 팔이 아까보다 덜 올라가요. 어, 아까, 어, 그러죠. 아까는 팔이 이상 올라갔잖아요. 이렇게 덜 올라오고.
이렇게요?
예, 그렇죠. 영상이 있으니까 보면 알아요. 그거 이제 올라오고, 오! 아까는 그래서 멈춰됐어요. 아까는 영상이 있는데 멈춰요. 어, 이거 대박이네. 지금 가면 느낌이 어때요?
느낌 좀 이쪽 다리 힘이 더 생겨.
그러죠. 중요한 것은 팔이 아까 이 정도 올라갔거든요. 팔이 안 올라가고, 그 다음에 그 지금 팔이 이렇게 쳐지면 선생님이 통증이 온다 했잖아요.
예, 예.
지금 어째요? 통증이 좀 덜해요?
통증에 더 덜합니다.
그리고 아까 지금 여기 계단에서, 아, 여기 있잖아요. 턱.
예.
완전 대박이네. 이야, 뭔 일이야, 이게. 팔 좀 봐보세요. 아까는 팔이, 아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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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벨트 위로 올랐거든요. 쭉 와보세요. 예. 어, 예. 어, 이거 박수 한번 쳐요, 박수. 이야, 박수 한번 치세요. 이야, 성공이야, 성공. 희망이 보이죠?
예.
예, 여기 잘 오셨죠?
예.
그래요. 그, 한, 우리하고 통화한 거 지금 십 일 넘었죠?
예, 그, 그 정도.
실은 십 일 넘었었잖아요.
예, 예.
그래갖고 나는 이제 전화가 안 오게 나는 포기했어요. 그러면 제가 막 전화해갖고 오시라 할 수는 없잖아요.
예, 예.
뭐, 또 그것이 차라리 중풍 같으면 제가 오라 했을 거예요.
예, 예.
근데 굉장히 어려운 그, 거잖아요. 근데 마치 또 오늘 선생님이 전화해갖고 이 또 시간에 와갖고 이런 결과가 비슷하니까 내가 더 감사하네, 진짜. 우리 화이팅 한번 하시죠, 화이팅.
예.
자, 화이팅! <laughs> 다시 한번 보자. 화이팅! 그래요. 감사합니다.